치매가 시작될 때 자주 나타나는 초기 증상 표현 모음입니다. 치매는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병이 아니라 서서히 기억과 인지 기능이 흐려지면서 일상 속 작은 말과 행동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치매 초기 단계에서 자주 나오는 말들과 그 말들이 나타나는 증상들을 정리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그 단어가 뭐였더라. 말하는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 문장을 중간에 멈추는 경우입니다. 이는 언어 능력 저하의 시작으로 단순 건망증과는 달리 자주 반복되고 점점 더 많은 단어가 생각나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 아침 뭐 먹었지? 방금 있었던 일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단기 기억 저하 증상입니다. 치매 초기에는 최근의 일들을 자주 잊고 반복해서 묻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 번째, 그 사람 누구였지? 익숙한 얼굴이나 이름이 갑자기 떠오르지 않을 때 하는 말입니다. 이는 사람에 대한 인지 기능 저하로 가까운 가족이나 자주 보는 사람까지 혼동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내가 이 얘기를 했었나? 같은 이야기를 여러 번 반복하면서도 본인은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기억과 판단력 저하로 인해 자신이 한 말을 잊고 반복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어디다 뒀더라? 자주 쓰는 물건의 위치를 기억하지 못하고 찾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이는 공간 인지력의 저하와 주의력 부족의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여섯 번째, 오늘 무슨 요일이지? 날짜나 요일, 시간 개념이 흐려지면서 시간에 대한 인식력이 떨어지는 증상입니다. 치매 초기에는 특히 요일이나 계절 감각을 놓치기 쉽습니다. 일곱 번째, 이건 왜 여기에 있지? 물건이 본래 위치에 있음에도 이상하게 느끼거나 물건을 엉뚱한 장소에 놓는 경우입니다. 상황 판단 능력과 환경 이해력이 약해지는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여덟 번째, 누가 찾아왔었지? 최근에 만난 사람이나 있었던 일을 금방 잊어버리고 기억해내지 못합니다. 이는 기억 저장과 인출의 문제로 자주 나타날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홉 번째, 난 그런 적 없는데. 자신이 했던 일이나 행동을 기억하지 못하고 부인하는 경우입니다. 열 번째, 누가 훔쳐간 거야? 물건이 없을 때 본인의 기억 저하를 인지하지 못하고 남을 의심하게 됩니다. 이런 의심과 피해 망상은 치매 초기 단계에서도 자주 나타나는 심리적 증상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표현들은 단순한 노화의 일부일 수도 있지만 반복적이고 점점 심해진다면 치매의 초기 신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반복적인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 가족이나 주변인이 이런 말들을 자주 듣게 된다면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기억력 검사나 병원 상담을 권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